자, 지금부터 간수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간수를 구입하려고 그 태안 재래시장 안을 다 헤맸거든요. 근데 그 두부 만드는 공장에도 없고 방앗간에도 없고 또 뭐 염전까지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여기서 바닷가까지 가려면 한 이십 분도 가야 되고 왕복 사십 분, 또 뭐 그럴 만한 시간도 없고, 그래서 아, 어떻게 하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유튜브에서 간수 만드는 방법을 제가 배웠습니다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분이 성공했다고 하니까 저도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먼저 이렇게 간수 물이 빠져나오면은 담을 수 있는 볼이 하나 필요하고요. 그 다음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또 이 그릇도 하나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건 뭐지? 미역을 담았던 아주 두꺼운 봉투가 있는데 여기다 천일염, 이 태안 바다에서 생산된 천일염을 이렇게 담았습니다. 볼까요? 자, 여기 천일염을 이제 항아리에 있던 거를 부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. 항아리 어디냐고요? 저기 바깥에 항아리 있죠? 그래서 소금 항아리에서 이 소금을 꺼내가지고, 자, 이게 한 일 킬로그램 정도? 어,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네요. 그런 다음에 그분이 알려주시기를 이런 이쑤시개 있죠? 어디 갔지? 어, 이쑤시개. 이걸로 구멍을 뽕뽕뽕 뚫으라고 그래요. 이렇게 막 구멍. 구멍을 뽕뽕뽕 뚫습니다. 어, 이쑤시개가 부러졌네. 자, 잠깐만요. 그램 따지고 천오백에서 천 반 정도 해볼까요? 이분의 일. 칠백오십 그램만, 칠백오십, 아까 천육백 그램이었잖아요. 천육백오십이었나? 어, 그럼 천육백오십이나 팔백 그램 정도 이렇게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좀 더 따라내고, 자, 아, 칠백오십, 팔백 그램, 팔백 그램 한번 채워볼게요. 네, 물의 분량은 팔백 그램 정도입니다. 다시 소금 무게 한번 재볼게요. 아, 네. 소금의 무게는 천육백오십 그램 되네요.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대 일 비율로 한번 저는 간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곳에 물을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물을 잘 부어야 되는데. 아까 제가 봉투에 이렇게 물을 부어가면서 물을 이렇게 세 개, 어, 제가 받쳐놨었잖아요. 그렇게 연거푸 하다 보니까 아, 그럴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. 일단 일 대 이 비율로 이렇게 소금을 물에 그냥 아예 녹였습니다. 원래 간수라는 게 살짝 깨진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소금을 넣어 놓으면요, 그 깨진 그 틈으로 소금물이 이렇게 밑으로 나오거든요. 그럼 예전에 우리 이제 시어머님 하실 때 보니까 거기 밑으로 이제 그 나무 그 각목 같은 거를 받쳐두면은 그 밑에 대접을, 대접에 이렇게 대접을 밑에다 넣어놓지 않습니까? 그럼 거기에 소금물이 또 떨어지더라고요. 그게 사실은 간수인데, 일단 지금 인위적으로 이렇게 간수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일 대 이로 한 뭐 오랫동안 좀 놔둬버리고 그래, 몇 시간. 그런 다음에 이게 소금이 녹으면서 물이 더 짜질 거 아닙니까? 그럼 그걸로 오늘 소금 만들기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